KT 이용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소액결제 피해를 입었다는 신고, 이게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간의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범죄와는 다른 그야말로 듣도 보도 못한 수법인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건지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대 카이스트 ICT 석좌 교수입니다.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번에 일어난 이 KT 소액결제 사건, 해킹 사건이요.
네.
이거 뭐 스미싱 문자를 받은 적도 없고요. 뭐 악성 링크를 누른 적도 없는데 수십만 원어치가 결제되는 이 피해, 이게 늘고 있는 건데, 이 교수님 보안 전문가신데 이런 거는 그동안 한 번도 보지도 못하셨던, 듣도 보도 못한 수법인 거 맞는 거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보셨어요?
아니요.
예.
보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죠.
아, 이론적으로 그럼 평소에도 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네, 왜냐하면 소액 결제가 문자 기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문자를 대신 받을 수 있으면은 소액 결제는 당연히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예. 예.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소액 결제가, 제가 소액 결제한다면 제 문자로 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문자를 제 휴대전화로 안 받고 다른 전화기에서 가로챌 수 있으면 그 사람이 저도 모르게 소액 결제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이론적으로만 교수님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시던 게 실제 누군가가 구현해서 범행으로 이어졌다, 이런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 아니 지금 보니까 어제 제 정부가 긴급 브리핑을 했는데 이 KT가 자체 파악해 보니까 지금까지 피해 건수 278건, 금액은 1억 7천여만 원.
네. 네.
이 피해 사례들 좀 발표가 되고 있는데 교수님 어디에 주목해서 보셨어요?
일단은 이제 문자 탈취가 가장 핵심적인 문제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의 이게 문자 탈취가 되기 위한 시나리오를 거의 소설 쓰듯이 조금 써봤는데요.
예. 예.
<laughs> 그 두 가지 다 하나씩 말씀드려볼까요?
예, 예, 예. 그래 주시죠.
예, 첫 번째는 우리 SKT 때 한참 떠들었던 복제폰이 생길 수 있다면 복제폰이 문자를 대신 받게 됩니다.
오.
근데 이제 복제폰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SKT 때처럼 그 HSS, 그 유심 인증 정보가 포함된 서버가 해킹이 돼야 되고, 그리고 또 그때 한참 떠들었던 IMEI라고 있었죠.
예. 예. 오호. 예.
단말기 식별자.
예.
단말기 식별자도 나가야 되고, 그 상황에서라면 복제폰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복제폰이 만들어지면 예를 들어서 앵커님, 그러니까 앵커님의 복제폰이 만들어지면 앵커님은 네트워크에서 떨어지고 복제폰만 앵커님 대신해서 네트워크에 붙도록 돼 있거든요.
예. 예. 오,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이제 문자가 이제 그 복제폰으로 날아가는 거죠. 네.
예.
네.
그게 하나 있고 또 하나 뭔가요?
네, 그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 두 번째가 어제 이제 발표 났던 펨토셀 관련된 시나리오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아하. 예. 음.
펨토셀은 원래 이제 통신사에서 공식적으로 사용자들에게 배포를 하는 기기예요.
예. 음. 예.
그리고 공유기 같이 생겼는데 예를 들어서 뭐 군부대 같은 거를 생각해 보시면은 뭐 산골 벽지에 있는 군부대에 기지국을 깔기는 너무 비싸잖아요.
어허. 예. 예.
그럴 경우에 이제 인터넷에다가 이 펨토셀이라는 장비를 꽂으면 그러면 거기에 작은 기지국 같은 역할을 하는 애가 펨토셀인 거예요.
음. 오. 예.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펨토셀은 기지국이고 휴대폰부터 기지국까지의 통신은 암호화가 되어 있어요.
예. 음.
그런데 이제 펨토셀에서는, 그러니까 기지국에서는 일단은 암호화가 풀립니다.
예. 음.
그래서 통화고 문자고 이제 에어 구간, 그러니까 무선 구간에서는 암호화 돼 있는데 펨토셀에서는 풀리니 그러면은 누군가가 펨토셀을 해킹을 뭐 원격에서 한다거나 혹은 해킹된 펨토셀을 뭐 이제 KT 망에다가 꽂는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해킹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문자나 통화 내용 이런 것들 도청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어허. 예. 음. 예. 어. 어. 예. 아니 그러면은 교수님 어떤 형태로든지 이게 복제폰이든지 펨토셀이든지 간에 어떤 형태로든지 이게 뭔가 KT 쪽이 해킹이 됐다는 얘기이신 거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러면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KT 그 복제폰 같은 경우는 거의 SKT 정도에다가 아마 개인정보까지 더 나갔을 거고, 아마 이제 요 펨토셀 같은 시나리오도 소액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 관련된 개인정보들도 나갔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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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교수님 이게 지금은 KT고 통신사가 그다음에 지역이 이제 몇몇 지역에 좀 집중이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게 KT를 쓰고 있는 다른 지역으로 확산이 된다든지 아니면 SKT나 LG 다른 통신사로도 확산이 된다든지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네네. 네.
두 가지 다 굉장히 기술적인 답변인데요.
예.
아까 이제 복제폰 경우는 왜 몇 군데만 가능했는가를 생각해 보면 SKT 사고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FDS라고 이상행위 탐지 시스템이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복제 휴대폰이 원래 내가 있는 기지국 이외에 다른 곳으로 갑자기 뻥 뛰어서 이제 뭐 갑자기 서울에 계신데 대전에 갑자기 똑같은 폰이 나타날 수가 없잖아요, 전화기가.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탐지하는 시스템이 있으면 제가 같은 기지국 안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해커의 복제 폰도 금천구에 있었던 거고 피해자도 금천구에 있을 때 복제폰 시나리오가 실제로 완성이 되는 거고요.
예. 예.
아마 오해 그 이상행위 탐지 시스템 때문에.
예. 예.
펨토셀 같은 경우는 결국은 펨토셀 장비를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그 장비를 설치한 곳이 금천구나 영등포나 그 정도 그 동네에 설치를 했으면 그러면은 이제 그 주위에 있는 사용자들이 영향을 받는 것이고요.
예. 어허. 예. 예. 그러면 예.
그다음 네, 말씀하세요. 네.
예, 그러면 지금 KT에서 발빠르게 대처하면 지역이 확산되는 걸 막을 수도 있다. 이런 건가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예.
그게 왜냐하면 지난 10년 동안 KT에서 이제 펨토셀을 한 10만 개 정도 뿌렸다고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또 안 되는구나. 예.
예, 그런데 이제 10만 개 정도 뿌려진 상황에서 그 이제 뿌려진 펨토셀을 누군가가 뭐 중고 마켓이나 이런 데서 사서 그거를 해킹을 하고 그냥 다시 KT망에 연결을 하면 그때부터 도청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만약 펨토셀을 이용한 도청이라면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지금은 아마 가장 그러니까 단기 솔루션으로는 KT를 이용한 소액 결제를 막는 게 하나의 단기 솔루션일 것 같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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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교수님, 이 피해가 앞으로 더 확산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이거 피해를 막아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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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KT 쓰거든요.
네.
이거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액결제를 완전 차단시켜야 되나요?
그게
휴대폰 소액결제?
아마 근데 이제 본인이 소액 결제를 차단을 하더라도 해커가 그 KT 앱 있잖아요.
예. 풀 수 있어요? 예, 예, 예.
뭐 복제폰을 만들던 아마 그 펨토셀을 이용을 하건 KT 앱의 문자 인증을 통해서 또 로그인을 해버리면 그러면은 또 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게 이제 그 KT에서 아예 소액 결제를 막는 게 단기 솔루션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아, 그래도 풀 수가 있다, 그것까지? 예. 아, KT 통신사 차원에서 소액 결제를 차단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KT에서 당장 이렇게 하면 되죠.
네네네. 네.
왜 안 하는 거예요? 이게 회사 수익과 연관이 있어서 그런 건가요? 혹시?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뭐 제가 아직 KT랑 얘기를 해보지 못해서.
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피해를 더 막으려면은 KT가 자체적으로 소액 결제를 차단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는 말씀이시고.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그렇고요.
예. 아하.
근데 이제 당연히 장기 솔루션.
예. 예.
조금 바꿔야 되는 것들은 일단은 이게 당연히 복제폰인지 아닌지, 복제폰인지 펨토셀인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증거를 찾아야 되고, 복제폰일 경우에는 아마 유심 교체를 해야 될 수가 있고요.
예. 음. 음. 그래야 되겠죠? 음. 그래요. 예.
그리고 이게 만약 펨토셀이라면
예.
제가 이제 말씀 안 드린 것 중에 아까 그 SKT는 왜 당할 가능성이 없냐고 물어보셨는데,
음. 예.
지금 사실 문자 전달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그 방법이 다르군요.
조금 이제 기술적인 용어인데, SKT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제 이동통신 망 쪽에서 휴대폰까지 문자가 암호화돼서 전달되는 방식을 쓰고 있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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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KT에서 쓰고 있는 거는 펨토셀에서 풀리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음. 어. 예. 예.
그래서 SKT 같은 메커니즘, 그 둘 다 표준을 준용하는 것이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SKT 같은 선택, 말하자면 이제 망에서 단말기까지 암호화돼서 문자가 전달되는 상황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하. 예. 음. 음. 예. 음. 음. 음.
그거를 구현을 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음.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저 민관 조사단의 조사 결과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네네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지금까지 김용대 카이스트 ICT 석좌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